안녕하세요, 은주쌤입니다. 오늘은 4월 2주차 정산하고요. 그리고 저축도 하고 4월 3주차 예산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용돈부터 먼저 볼게요. 이번 주 제 용돈은 동전 700원은 이렇게 저금통에, 그리고 1, 2, 3, 4, 6, 7, 8, 18,000원 남겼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저축을 해줄 거고, 저번 주에 이 친구를 폭파해서 이제 새로 다시 시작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얘는 10,000원. 이렇게 10,000원. 그리고 이게 아까 7,000원이었죠? 아, 8,000원이구나. 그러면 요렇게 두 개, 8,000원. 이렇게 하면 18,000원. 저금하고요. 자, 이번 주 남은 걸 한번 볼게요. 자, 300원. 이번 주는 가스레인지 가림막 4,500원 샀고, 세면대 물마개 8,400원 주고 사서요. 7,300원이 남았어요. 제가 요 생활비는 바로 저축하지 않고 매주 정산 바인더에 정산을 하고 마지막 주에 저축을 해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이번 주 남은 금액은 7,300원. 그럼 7,300원이 남았다는 얘기는 예산이 20,000원인데 7,300원이 남았으니까 12,700원을 썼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식비가 저번 주에 많이 써서 <laughs> 여기 마이너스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 주도 <laughs> 많이 썼어요.
우유 사고, 김치 사고, 마트에서 장보고, 두부 사고, 쿠팡에서 장보고 이래서 마이너스 28,300원이에요. 총 얼마를 썼는지 보면요. 우유 6,200원, 김치 24,100원, 마트 31,000원, 두부 2,500원, 쿠팡, 이거 하나 어떻게 지우지? 아, 다시 해야겠다. 자, 우유 6,200원, 김치 24,100원, 마트 31,000원, 두부 2,500원, 쿠팡 34,500원, 98,300원을 썼어요. 아이고, 식비에서 꽤 많이 쓰더라고요. 제가 이전에는 이렇게 부족한 금액은 다른 데서 예비비에서 갖다 쓰고 다른 데서 갖다 쓰고 해서 몰랐는데 다른 데 지출은 거의 없는데 거의 식비가 많은 비중을 차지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지금 오바된 게 예비비 오바된 게 28,300원에서 저번 주에 12,700원까지 하면 지금 41,000원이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41,000원. 다음 주에는 조금 절약해서 메꿔보죠 뭐. 자, 그 다음에 예비비는 이번 주에 쓴 게 없습니다. 그래서 10,000원, 그리고 20,000원은 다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데이트도 저번 주에 좀 많이 써서 58,630원이 마이너스였는데 이번 주는 딱히 뭘 안 썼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갚아줄 겁니다. 0원이고 지금 마이너스 58,630원에서 4만원을 빼면 이제 18,630원. 이 친구가 마이너스 18,630원. 얘는 다음 주에 다 갚아줄 수 있을 것 같지요? 아이고, 그 다음에 4월 둘째 주 정산은 다 끝났고요. 이제 4월 셋째 주 예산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4월 3주차 생활비 15만 원을 꺼내고요. 이거 안 넣었다. 생필품. 자, 다시 15만 원을 꺼냈고, 그리고 이번 주 제 용돈 5만 원도 꺼내줍니다. 그래서 제 용돈 5만 원 넣고요. 그 다음에 생필품에 2만 원, 그리고 내용을 적을 수 있는 요 메모장 한 장 더 넣어주고, 그리고 식비는 7만 원, 얘도 메모장 하나 넣고. 이번 주 식비는 조금 줄여봐야겠어요. 그 다음에 예비비는 2만 원인데 돈이 부족하니까 뱅크에서 5만 원짜리 바꿔줄게요. 1, 2, 3, 4, 5. 5. 자, 예비비가 2만 원, 데이트비가 4만 원. 그리고 하나 빼먹은 게 있어요. 제가 오늘 계산기 안 쓴 건 하나 당근해가지고 3,000원을 벌었거든요. 그래서 요 3,000원을 저축을 하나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있다. 요거 3,000원짜리가 있나? 3,000원짜리는 없네요. 그래서 그냥 여기 1,000원짜리 1K 저축에다가 해줄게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오늘 정산은 이렇게 끝났고요. 다음 주에도 열심히 현금 생활해서 나타날게요. 안녕!